무한공급기 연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일 단계 호스 연결. 다 쓴 검정과 칼라 카트리지를 프린터에서 꺼내주세요. 드라이기로 스티커 부분을 가열하고 칼로 스티커를 제거해주세요. 검정 카트리지는 가운데 구멍만 남겨두고 마개로 나머지 구멍 네 개를 막아주세요. 칼라 카트리지는 아래 두 구멍만 마개로 막아주세요. 공기가 새지 않도록 마개를 단단히 막아주셔야 합니다. 검정 카트리지의 가운데 구멍을 드릴로 넓혀주세요. 칼라 카트리지는 세 개의 구멍을 드릴로 넓혀주세요. 검정 카트리지에 플러그를 끼워주세요. 칼라 카트리지에 플러그 세 개를 끼워주세요. 무한공급기 호스 끝을 카트리지에 연결해주세요. 호스가 엉키지 않게 잘 정리해서 연결해주세요. 안전수위 유지 방법입니다. 무한공급기는 안전수위를 꼭 지켜야 좋은 인쇄 품질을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공급기를 눕혔다가 다시 세워주세요. 반드시 스티커 붉은색 표시 라인 아래로 잉크가 위치하도록 해야 합니다. 공급기 마개를 모두 열어주세요. 호스에 연결된 집게에 잠금을 풀어주세요. 이 단계 잉크 충전.
칼라 카트리지용 홀더입니다. 검정 카트리지용 홀더입니다. 고무의 모양이 서로 다릅니다. 고무 모양으로 구분해 주세요. 카트리지의 홀더를 각각 장착해 주세요. 검정 카트리지 홀더 바닥에 주사기를 끼워주세요. 검정 잉크가 오에서 육 밀리미터 정도 나올 때까지 주사기로 잉크를 천천히 충분히 뽑아주시면 됩니다. 칼라 카트리지 홀더에 주사기를 끼워주세요. 칼라 잉크가 오에서 육 밀리미터 정도 나올 때까지 주사기로 잉크를 천천히 충분히 뽑아주세요. 카트리지에 연결된 호스를 보시고 공기가 없도록 잉크를 뽑아주시면 됩니다. 풀었던 호스의 집게를 다시 잠가주세요. 홀더를 제거해주세요. 바닥에 티슈를 깔고 카트리지를 올려주세요. 연필로 아래를 받쳐주세요. 십 분 정도 올려놓습니다. 잉크가 티슈에 흘러나오면서 인쇄 품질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검정 카트리지 노즐을 휴지로 사, 오 회 찍어보고 색상이 선명한지 확인해주세요. 칼라 카트리지 노즐을 휴지로 사, 오 회 찍어보시고 색상이 선명한지 확인해주세요. 삼 단계 클립 부착. 가이드를 칼로 오려주세요.
프린터 전면의 커버를 열고 carriage를 프린터 왼쪽 끝까지 밀어주세요. 가이드를 장착해주세요. 클립 두 개를 접어주세요. 뒷면의 보호 테이프도 제거해주세요. 가이드의 삼각형이 가리키는 위치에 클립 두 개를 부착해주세요. 가이드를 제거합니다. 사 단계 잉크 장착. Carriage를 가운데 위치시킵니다. I형 클립의 보호 테이프를 제거해주세요. Carriage 좌측 모서리에 I형 클립을 단단히 부착해주세요. 무한 공급기를 프린터 우측에 놓아주세요. 검정과 칼라 카트리지를 carriage에 장착해주세요. 호스를 클립 위에 올려놓고 클립을 꺾어 눌러 호스를 단단히 고정해주세요. 호스 중앙에 파란색 테이프가 감겨 있습니다. 호스가 엉키지 않게 잘 정리하고 파란색 테이프 표시가 좌측 클립에 위치하도록 하고 클립을 꺾어 눌러 호스를 고정해주세요. 우측 클립에도 호스를 고정해주세요. Carriage를 좌측 끝까지 그리고 우측 끝까지 밀어보면서 호스가 걸리지 않고 잘 동작되는지 확인하세요. 호스를 측면으로 빼내고 커버를 닫아주세요. 호스에 연결된 집게에 잠금을 풀어주세요. 공급기는 프린터와 반드시 수평 위치에 놓아주세요. 공급기가 프린터보다 높게 위치한 경우 잉크가 흘러나와 프린터가 손상될 수 있습니다. 프린터에 전원을 연결하고 인쇄해보세요. 수고하셨습니다.